자, 반갑습니다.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 배종찬입니다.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부동산 악마의 바지들. 이게 좀 표현이 좀 가죠. <laughs> 그런데 이 부동산 시장을 놓고 보면 이 주변에 좀 안 좋으신 분들이 좀 너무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또 그런 사람들이 또 이용을 하는 사람들이 있죠. 흔히 이제 바지라고 하는 건데요. 그래서 부동산 시장에 이 악마들이 어떻게 바지들을 이용해 가지고 여러분의 소중한 돈들을 뺏어가는지 한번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오늘은 한번 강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부동산 경매에서 보면 이 만원 차이로 낙찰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뭐 제가 서울중앙법원이나 뭐 인천지방법원이나 뭐 대전지방법원, 뭐 울산지방법원 이런 데 가더라도 정말 아슬아슬하게 뭐 십만 원 차이, 어떤 거는 뭐 단위가 뭐 십억대 단위인데 십만 원 차이로, 어떤 경우는 뭐 천 원 차이로 낙찰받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이 경매법정에 있는 사람들이 뭐 천 원 차이 내지는 뭐 만 원 차이라고 하면 웅성웅성 됩니다. 와우, 뭐 대박이다, 만 원 차이다, 저렇게 낙찰받은 사람 좋겠네. 이거는 부동산 경매에 있어서 하수들, 또 부동산에 대해서 답사를 갔던 사람들, 그런 하수들 입장에서는 뭐 굉장한 이야기거리가 되는 거죠. 진짜 아슬아슬하게 낙찰받았다는 거죠. 또 그렇게 낙찰받은 사람 입장, 즉 낙찰자 입장에서 본다면 일단은 기분이 좋아요. 왜냐하면 만 원 차이기 때문에 아슬아슬하게 내가 일 등이 된 그런 기분이 좋다는 거죠. 그런데 이 십억짜리인데 내가 구억을 썼는데 이 등이 팔억을 썼다. 그럼 일억 원 차이다. 그럼 일 등이 된 순간 기분이 굉장히 나빠지는 거예요. 일억 원이나 내가 더 많이 썼다니. 이 기분이 굉장히 나빠지겠죠. 그런데 금액이 십만 원 차이다. 그러면 기분이 굉장히 좋아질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최고가 매수인 이 사람들은 되게 좋아해요. 아슬아슬한 금액처럼 낙찰받을 경우. 그런데 저희 같은 사람이 그렇게 뭐 십만 원 차이다, 뭐 백만 원 차이다, 아니면 뭐 만 원 차이다 라고 딱 한 순간 우리들은 이렇게 생각을 하죠. 선량한 양 한 마리 또 악의 구덩이 속에 또 빠뜨려줬구나. <laughs> 그렇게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런 차이가 바로 바지를 세웠냐 안 세웠냐 요런 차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음 화면을 보시면 일반적으로 이 경매 컨설팅 하는 사람들, 또 주변에서 경매 좀 하는 사람들, 또 뭐 경매 한두 건 해가지고 여러분한테 막 다가서지 않습니까? 내가 뭐 경매에 뭐다, 내가 또 경매를 뭐 일 년에 뭐 세 건, 네 건 받아서 또 내가 뭐 다른 사람들까지 또 이렇게 포함하면 내가 일 년에 거의 뭐 경매를 뭐, 어, 몇십 건 진행을 한다. 요렇게 말씀하면서 여러분에게 다가가는 경우 있어요.
아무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런 사람들은 내가 백만 원 차이로 낙찰받게 해줄게. 내가 오십만 원 차이로 낙찰받게 해줄게. 내가 삼백만 원 차이로 낙찰받게 해줄게. 이렇게 얘기를 하면 우리들은 이렇게 생각하죠. 우와, 이 사람은 진짜 경매의 신? 부동산의 신? 이 사람이 인간인가 신인가? <laughs> 이렇게 생각할 수 있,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저희들이 이렇게 또 의아심을 가지죠. 아니 어떻게 하면 이렇게 오십만 원 차로 백만 원 차로 이렇게 낙찰받게 할 수가 있냐. 그러면 이런 사람들은 이렇게 답을 하죠. 사실 내가 법원에 아는 사람이 좀 있다. 내가 법원 집행과 쪽에 아는 사람들이 좀 있어가지고, 그리고 사실 내가 이 바닥에 날고 기는 사람이다. 누가 얼마 쓰는지 웬만하면 다 정보를 교류한다. 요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을 유혹하는 거예요. 요렇게 해서 여러분들을 낙찰을 받게 한다는 거죠. 바지라는 단어는 아랫도리에 입은 옷의 하나다. 또 운하나 하천에서 사용하는 밑바닥이 평평한 화물 운반선 있지 않습니까? 그걸 이제 바지선이라고 그러죠. 그런데 더 웃긴 얘기예요. 이 바지라는 단어 속에 옛말에 이야, 옛말에 이르기를 이 바지라는 거는 기술을 가진 사람, 이 기술을 가진 사람을 옛말에는 바지라고 했다는 거예요. 저도 어제 이 단어를 검색하고 저도 깜짝 놀랐어요. 이 바지라는 게 뭐 핫바지냐, 뭐 그냥 바지냐, 음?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냥 기술을 가진 사람을 바지라는 거예요. 그러면 부동산에 대해서 기술을 더 많이 아는 사람이 부동산에 대해서 기술을 조금 가진 이런 사람들이 이용해서 바지를 세운다. 이 말이 딱 떨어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부동산에서 바지란 무엇이냐라고 한다면 이 바지라는 거는 대신 누군가를 세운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룸사롱을 크게 하는데 사장은 가짜 사장이 들는 거죠. 그리고 주유소를 크게 하는데 가짜 기름을 넣는 거죠. 가짜 기름을 넣으면서 그 사장은 진짜 돈 많은 사람이 사장하는 게 아니라 가짜로 월급을 받는, 일 년에 오천만 원, 육천만 원 받는 그런 바지를 세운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주유소가 문제가 생기면 이 사람이 교도소 가고 책임을 지는 그런 게 이제 일반적으로 쓰는 바지라는 거고, 이 부동산에서의 바지란 뭐냐 하면 대신 누군가를 세운다는 거예요. 뭐 비슷하죠. 그래서 부동산에서 바지란 윗바지도 있고 아랫바지도 있고 부동산 바지도 있고 줄바지도 있고 매수 바지도 있고 매도 바지도 있고 구경 바지도 있고 굉장히 바지들이 많아요. <laughs> 맞아요. 그 막연히 여러분들은 부동산에 바지를 세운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을 수 있고, 또 여러분들이 이제 부동산 거래를 하시다 보면 좀 의심을 가는 경우가 있, 있단 말이죠. 저 사람들이 진짜 매수이니까? 저 사람들이 진짜 매도이니까? 저 사람들이 진짜 분양받으러 왔을까? 라는 이러한 그런 의심을 한 번쯤 가진 적이 있으시겠죠? 그래서 그 사람들이 다 바지라는 거예요. 부동산에서 좀 많이 아는 사람이 부동산을 조금 아는 그런 기술을 가진 사람을 이용해서 대타를 세운다. 즉 바지를 세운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지의 대표적인 사례에는 주로 어떤 경우가 발생되냐라고 하면 제일 먼저 발생되는 거는 경매가 되겠죠. 다음에 매수할 때, 그리고 매도할 때, 뭐 분양할 때, 또 상가 같은 경우 할 때, 요런 경우에 이제 바지들을 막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바지들에 대해서 한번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경매 시장에서의 바지입니다. 이 경매는 물어보나 마나죠. 일 등으로 낙찰을 받아야지 기분 좋고 또 여러분이 최고가 매수인이 되는 거 아닙니까? 이 경매 시장에서 이 등은 아무 의미가 없어요. 괜히 물건을 보러 가고 권리 분석을 하고 왔다 갔다 하고 시장 조사를 하고 현장 답사를 하고 요런 비용들이 다 깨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포카판하고 이 경매판에서 이 등은 가장 피해가 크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일단은 경매 낙찰을 받아야지 이 컨설팅 하는 사람들이 수수료를 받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따라서 경매 컨설팅 업체들은 경매 의뢰인을 무조건 일 등으로 당첨되게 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게 일 등으로 당첨을 시켜야지 걔네들이 수수료가 떨어지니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억지로 일 등을 만들어낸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경매에서 또 낙찰받게 하는 방법, 이 방법도 쉬워요. 뭐냐라고 하면 이 사람의 금액을 높게 쓰게 하는 거. 아니, 높게 쓰게 하면 무조건 당첨이지 않습니까? 다른 사람들 다 팔억 원 쓸 때 이 사람 십억 쓰게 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 다 이억 원대 쓸 때 이 사람을 삼억 오천 쓰게 만드는 거죠. 이렇게 되면 누가 보든지 간에 시세보다 높게 써버리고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높게 쓰라는 거죠. 그래서 높게 쓰면 뭐 경매 뭐 쉽지 않습니까? 다른 사람들보다 높게 쓰면 무조건 당첨이죠. 그런데 이제 이 경매 컨설팅하는 사람들이 또 잔머리를 또 굴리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의뢰인한테 십억 쓰라고 했는데 이동으로 쓴 사람이 예를 들어서 팔억 오천 썼다. 그러면 이것도 난리 나는 거예요. 나는 십억 썼는데 이동으로 쓴 사람이 팔억 오천이다. 그러면 일억 오천 갭이 있죠. 그러면 어떤 누가 어떤 경매 낙찰받은 사람이 야, 이거 일억 오천이나 차이가 나게 낙찰받게 해주다니 이거 굉장히 기분 나쁘네. 요렇게 나온다는 거죠. 그리고 하는 말이 수수료 못 줘. 뭐 뭔가 이상하잖아. 이거 잘못 받은 거 아니야? 요렇게 나온다. 요렇게 나올 가능성이 매우 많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이 잔머리를 쓰는 거예요. 일 등은 십억 쓰게 하고 이 등으로 해가지고 누가 세우냐니까 본인 직원들 아니면 본인 아는 사람들 또 자기 친척들 대신 누군가를 이 등으로 세워버린다는 거죠. 그러면 일 등은 의뢰인, 이 등은 대타로 밑에 누군가를 집어넣는다는 얘기죠. 그리고 이 금액 차이를 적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백만 원 차이, 이 백만 원 차이로 낙찰받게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낙찰자 입장에서는 기분이 좋다는 거죠. 근데 백만 원 차이도 좀 그래? 그러면 아예 십만 원 차이로 낙찰받게 한다는 거죠. 요 화면을 보시면 기일 입찰표가 있죠. 그래서 나 성공이라는 의뢰인을 요렇게 인적사항을 쓰게 하고 금액을 쓰게 하는 거예요. 요거 예를 들어서 감정가 십이억짜리인데 구억 구천오십만 원에 쓰게 하는 거죠. 바로 앞에서 쓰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면 이 낙찰 예정자가 나 성공이라는 사람이 구억 구천오십만 원이라고 기재를 하겠죠. 그 옆에는 보증금액 예를 들어서 일억 원이 들어간다라고 하는 거고, 그러면 이 의뢰인한테는 구억 구천오십만 원 쓰게 하고 밑에 직원한테 이렇게 지시를 하는 거예요. 너는 딴 데 가가지고 요거 구억 구천만 원에 써. 그러면 일 등은 구억 구천오십만 원이고 이 등은 자기 밑에 직원이에요. 구억 구천. 그러면 오십만 원 차가 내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더 짜릿하게 만들고 싶다. 의뢰받은 사람한테는 구억 구천오십만 원 쓰게 하고 밑에 직원한테는 구억 구천사십만 원 쓰게 하는 거예요. 그럼 얼마 차이예요? 십만 원 차이예요. 그러면 경매 법정에 떠들썩하죠. 야, 십만 원 차이야, 십만 원 차이야. 야, 대박이다. 그런데 더 기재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아주 간단합니다. 의뢰인은 구억 구천오십만 원 쓰게 하고 밑에 직원한테는 구억 구천사십구만 구천 원 쓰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얼마 차이다? 천 원 차이야. 아니, 십이억 감정가가 천 원 차이로 낙찰되는 이 역사적인 순간이, 그런 순간을 여러분이 지금 보시는 거예요. 이런 경우 없다고요? 왜 없어요? 서울중앙법원이 됐든 대전이 됐든 울산이 됐든 이런 경우 숱하게 볼 수 있는 거예요. 만 원 차이다, 십만 원 차이다, 백만 원 차이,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예요. 요렇게 바지들을 세운다는 거예요. 그러면 또 우리 또 이렇게 맑고 아름다우신, 또 마음이 착하신, 또 부동산 지식과 지혜에 대해서 우리 깨끗하신 우리 수많은 분들도 이렇게 질문할 거 아닙니까? 아니 이게 도대체 가능한 겁니까? 아니 이렇게 쓰다 보면 누군가 바지를 세우다 보면 요 입찰 보증금, 즉 낙찰 금액은 구억 구천오십만 원이라 하지만 그 옆에 있는 입찰 보증금 일억 원, 이건 누구나 다 납부해야 되는 돈 아닙니까? 일억 원. 그러면 바지를 두 명 세우면 이억이라는 돈이 필요한데 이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계시기 때문에 한 가지 더 부연 설명을 한번 해드리도록 할게요.
다음 화면 보시면 요게 입찰 보증금 봉투라는 겁니다. 즉 편지 봉투에 여기다가 입찰 보증금, 앞서 말씀드리면 입찰 보증금이 그 일억이라 그러면 일억 원짜리 수표를 여기다 집어넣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풀칠을 해가지고 밀봉을 시켜야 되죠. 입찰 봉투 속에 입찰표와 요 입찰 보증금 봉투와 해가지고 우리가 그 입찰함에 집어넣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요, 요 봉투를 자세히 보세요. 요 봉투는 입찰 보증금을 넣는 그런 봉투라는 거죠. 그러면 요 속에 우리가 최저금액 일억이니까 일억을 넣어야 되겠죠. 근데 중요한 거는 요 입찰 봉투를 누가 일억을 넣는지 아니면 다른 금액을 넣는지 요거에 대해서 확인은 아무도 안 한다는 얘기예요. 더 쉽게 말씀해드리면 입찰 봉투를 개봉을 해가지고 최고가 낙찰인을 정하는 순간 요 입찰 보증금 봉투, 쉽게 말씀드려서 돈봉투, 요 돈봉투 속에 일억을 넣었냐 안 넣었냐 확인은 누구만 한다? 그거는 최고가 매수인, 즉 일 등으로 당첨받은 그 사람의 돈봉투만 확인을 한다니까요. 그러면요, 이 등, 삼 등, 사 등, 오 등, 육 등, 칠 등은요, 이 사람들은 돈봉투 확인 안 하고 그냥 밀봉된 상태, 그 상태에 그냥 돈봉투를 다시 반환을 해주는 겁니다. 즉 돈봉투에 일억을 넣었다 안 넣었다 확인하는 거는 일 등만 확인을 하고 나머지 순위 사람들은 확인을 안 한다는 얘기예요. 따라서 이 말은 이 경매에 있어서 컨설팅하는 사짜 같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자기 밑에 직원들, 자기 아는 사람들을 집어넣으면서 일억 원 돈을 넣는 게 아니라 그냥 십만 원짜리 수표 한 장, 아니면 십만 원짜리 수표도 끊기 귀찮아. 그러면 만 원짜리, 천 원짜리 한 장 요렇게 집어넣어도 아무도 확인을 안 한다는 얘기예요. 그냥 형식상 집어넣고 당연히 떨어졌으니까 왜 일 등은 정해져 있지 않습니까? 구억 구천오십만 원 사람 일 등은 정해졌어요. 그 사람만 확인을 하고 이 등, 삼 등부터 뭐 나머지 사람은 확인 안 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요게 요 속에서 이렇게 편법을 저지르고 불법을 저지르고 그래서 이제 바지라는 게 동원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뭐 깜짝 놀라셨죠? <laughs> 그러다 보니까 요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 경매 컨설팅 하는 사람들, 나쁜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하죠. 오십만 원 차이로 해줄게, 백만 원 차이로 해줄게, 오백만 원 차이로 해줄게. 내가 법원 직원에 아는 사람이 있다? 또 이쪽 계통에 또 많은 사람들을 알기 때문에 얼마 쓴다는 얘기는 우리가 알 수가 있다. 요런 거 다 순 거짓말이에요. 입에 침도 안 바르고 하는 순 나쁜 사람들이죠. 여러분, 요런 데에 속으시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제가 뭐 서울이나 수원이나 이렇게 특강을 하고 기업체 강의를 하고 하다 보면 요런 얘기를 어쩌다가 할 수 있는 기회가 되면 요런 얘기를 잠깐 해요. 강의 시간에. 그러면 아줌마들이 이게 줄을 서가지고 저한테 다가오는 거예요. 교수님, 제가 수원에 있는 빌라를 경매로 낙찰받았는데 한 일억 오천 주고 낙찰을 받았는데 이등하고 딱 오십만 원 차이 났다. 그리고 경매 컨설팅에서 의뢰를 한 거다. 근데, 그런데 낙찰받고 보니까 시세가 일억 삼천이다. 오히려 시세보다 더 높은 금액으로 낙찰받았는데 교수님 말씀처럼 딱 오십만 원 차이가 났다. 교수님, 방법이 없습니까? 라고 이렇게 아줌마가 와서 이렇게 또 상의를 해요. 그러면 제가 들을 수 있는 얘기가 뭐가 있겠습니까? 들을 수 있는 얘기가 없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가 어떻게 보면 비일비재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해서 바지들한테 당하지 말라는 얘기죠. 이 두 번째로 본다면 이 매도인 바지예요. 이 매도인 바지란 거는 흔히 이 토지를 사고 팔을 때 그때 이제 매도인 바지들이 종종 발견이 돼요. 근데 이 매도인 바지라는 거는 아파트를 사고 팔거나 빌라를 사고 팔 때, 또 다세대 주택을 사고 팔 때는 이 매도인 바지를 보기는 좀 어려워요. 왜냐하면 거의 대부분이 뭐 공동주택일 경우에는 그 매도자가 그 집에 살고 있고 아니면, 어, 세입자가 그 집에 살고 있기 때문에 매도인 바지를 억지로 세우기는 어렵고, 이거는 토지, 농지, 임야 요런 경우에 좀 발생이 되는 거지 않습니까? 거기다가 만약에 요 금액에서 뭐 up 계약서를 한다, 또 다운 계약서를 쓴다, 요때 특히 더 발생되는 게 매도인 바지라는 거예요. 그래서 매도인 바지라는 거는 실제적으로 파는 사람이 안 오는 거예요. 안 오고 실제적으로 파는 사람을 부동산에서 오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왜? 자기네들이 작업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매수인이 나타나면 예를 들어서 이억짜리인데 실제 이억짜리를 이억 오천에 팔아먹는 거예요. 그러면서 매수인 오라고 하고 이억 오천에 계약서 쓰고 잔금 납부하고, 근데 잔금 납부할 때도 매도인이 안 오는 거예요. 그리고 하는 말이, 매수자한테 하는 말이, 이거는 매도인이 다 나한테 위임을 했다. 따라서 당신은 그냥 도장만 찍으면 된다. 그리고 매도인 이 서류, 인감증명서, 권리증서 아무 이상 없다. 법무사도 옆에 와 있다. 법무사가 서로 확인도 했다. 서로 이상 없이 넘어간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즉 매도인을 매수자하고 대면조차 못하게 하는 거. 이게 매도인의 바지라는 거죠. 본인이 다 대리를 한다. 어떻게 보면 본인이 바지 역할을 하는 거예요. 공인중개사, 즉 나쁜 공인중개사가. 그런데 간혹 가다가 매수인이 좀 꼼꼼하고 깐깐한 매수인도 있지 않습니까? 아니, 매도인 나는 확인하고 싶다. 그러면 허위에 가짜 매도인들을 또 이렇게 두 명, 또 한 명을 내세우는 거예요. 그리고 하는 말이, 아, 이 사람 미리 오셔가지고 이렇게 앉아있다. 그리고 신분 확인 다 했다. 이제 법무사님 신분 확인 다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법무사 사무장하고 또 매도인하고 공인중개사하고 이거 한 통성이란 거예요. 그래서 나, 아, 네, 신분 확인 다 했습니다 라고 한다면 끝난 거 아닌가요? 어, 그러다 보니까 매도인 안 오고 매도인이 아닌 사람을 대신 이렇게 앉아놓고 신분증도 그냥 뭐 가짜 신분증 해가지고 신분 확인 다 했다 라고, 또 간혹 가다가 요 바지가 나는 신분증 안 가져왔네 라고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부동산에서 아, 이 사람 신분 확인 다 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소유권 이전 등기는 법무사 사무장, 법무사나 변호사들이 다 책임진다. 그러니까 이거는 진행해도 된다. 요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요거는 업계약서, 다운계약서 관련된 이 토지하고 관련된 이런 경우에 종종 발생이 되는 거죠. 이제 세 번째로 본다면 이제 매수자 바지라는 게 있어요. 이 매수자 바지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경쟁을 시키는 거예요. 오억짜리 아파트가 있는데 요게 사억 구천팔백에 나왔어. 그럼 사억 구천팔백에 나와가지고 브리핑을 하고, 그러면 이백만 원 싸니까 사라라고 얘기를 하고, 그러면 우리가 집을 봐야 된다라고 하면 내일 오후 세 시에 와라라고 하는 거죠. 그럼 오후 세 시에 오게 될 때 꼭 누군가가 미리 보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그쪽에서 부동산에 바지를 세우고 그쪽 부동산 사장인 것처럼 보이며 또 아줌마 뭐 한 명 내지 두 명을 또 같이 오는 거예요. 왜? 다른 부동산에서도 요 집을 보고 있다. 요걸 보여주는 거예요. 이게 매수 대기자한테. 그리고 우리 매수 대기자가 그러면 뜨끔할 거 아닙니까? 누군가가 이 집을 보고 있다니. 그러면 매수 대기자 입장에서는 좀 왠지 모르게 가슴이 좀 콩닥콩닥 뛰어요. 왜? 경쟁이 붙은 듯한 느낌이 드는 거죠. 그리고 이 아파트가 얼마나 좋으면 내가 오후 세 시에 보러 왔는데 저쪽도 똑같이 오후 두 시 반에 와가지고 미리 보고 있네? 그 순간 지고 싶은 마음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된다? 사고 싶은 마음이 팍팍 올라오는 거죠. 그러면서 뭐다? 저 팀이 사기 전에 우리가 먼저 사자. 이 말에 그냥 먼저 사야 되겠죠. 먼저 계약서를 쓰는 거예요. 요게 매수자 바지라는 거예요. 이렇게 매수자 바지는 아파트가 됐든 빌라가 됐든 상가가 됐든 또 뭐 일반적으로 뭐 식당이나 아니면 노래방이나 편의점이나 이런 경우도 굉장히 발생되는 거예요. 왜냐라고 하면 이 안 나가는 노래방이 있어요. 이 안 나가는 노래방을 나가게 하는 거는 이 노래방을 보러 온다는 사람, 그런 사람이 있을 때 그 시간 주변에 자기 아는 사람들을 집어넣고 노래를 불러야 되는 거야. <laughs> 그러면 노래방을 인수하겠다는 사람이 그 시간대 와서 보면 손님이 있는 거야. 한 테이블, 두 테이블, 세 테이블.
그러면 뭐 한다? 아, 이 집이 장사가 좀 잘 되는구나. 그 다음에 매출 전표. 지금까지 이천십팔 년 일월부터 이천십구 년 사월 달까지 매출 전표. 이거 허위로 다 작성이 된 거예요, 여러분. 그거. 그거 믿지 마세요. 매출 전표도 다 보여준다. 그냥 그 장부에다가 그냥 적어놓은 거잖아요, 이거. 어? 알록달록하게 한 다음에. 그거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면 이 노래방을 인수하고 있다는 사람이 마음에 혹할 거 아닙니까? 예. 그러면 또 이 노래방을 인수하는 사람이 또 의심이 또 많잖아요, 사람들이. 그럼 그 다음 날도 와가지고 그 시간대에 또 보초 쓰겠죠. 즉 밖에서 몇 사람이 들어가나 체크하겠죠. 그것까지도 다 노리고 그것까지도 다 생각을 하고 매도인 입장에서, 즉 노래방을 내놓는 사람, 그런 사람들 입장에서 또 뭐 한다? 한 일주일 동안 그 시간대에 사람들을 출근을 시키는 거예요. 노래 부르게 하고. 음. 그렇지가 않나요? 요게 바로 매수자 바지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바지가 뭐 한둘이 아니잖아요. 특히 상가 부분에서는 매수자 바지들이 더 많이 활동을 한다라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보면 이 분양 바지라는 건데요. 요 분양 바지들 이야기를 하기 전에 이해를 좀 쉽게 하기 위해서는 이천십구 년 삼월 사일 날 제가 방송을 해드린 건데요. 줄만 서면 이백만 원을 준다? 아파트, 오피스텔, 물피, 초피, 줄피, 거래폭탄 뒤집어쓰기 라는 방송을 여러분 꼭 한번 확인을 꼭 한번 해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렇게 분양하는 거, 아파트가 됐든 오피스텔이 됐든 요런 거에 대해서 바지들이 성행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자세한 내용에 대해서는, 어, 이 방송을 한번 꼭 확인 한번 해보시고요. 어, 이 분양 바지란 거는 예를 들어서 이거죠. 미분양 됐다. 뭐 아파트가 됐든 또 오피스텔이 됐든 그러면 선착순 분양을 한 경우 있고 또 추천식 분양이라는 게 있어요. 요때 사람들 줄을 세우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모델하우스에서 줄만 서게 되면 내가 수고했다고 백만 원씩을 주겠다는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중간에 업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업자들. 아니 미분양이라는 거는 아파트가 됐든 오피스텔이 됐든 미분양이라는 거는 인기가 없어서, 즉 가격이 비싸서 이 미분양된 거지 않습니까? 근데 이걸 갑자기 인기가 있는 것처럼 만드는 방법, 그 방법은 간단하죠. 천 세대 중에서 미분양이 백 개다라고 하면 이 중간에 업자들 열 명이 여기다 투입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한 명당 백 명을 동원했다라고 하면 나온 물건은, 미분양된 물건은 백 건인데 중간 선수들이 이렇게 한 명당 백 명씩을 동원했다면 천 명이 될 거 아닙니까? 그럼 경쟁률이 갑자기 이 미분양된 게 경쟁률이 십 대 일이 되는 거예요.
어, 십 대 일이 되니까 너나 할 거 없이 또 계약서를 또 쓸 수밖에 없죠. 왜? 계약 경쟁률 십 대 일, 이십 대 일, 삼십 대 일이니까. 또 어떤 사람들은 한 명당 오백 명씩을 동원하면 요거는 뭐 오십 대 일이 되는 거잖아요. 오십 대 일. 어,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웃기지 않나요? 아니, 미분양 됐을 때는 줄 서고 막 미어 터지는데 여기 왜 미분양 됐을까? 답은 간단하지 않습니까? 답은 시세보다 높게 분양을 한다든가 입지 조건이 나쁘다는 거, 그래서 미분양한 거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이런 식으로 해도 바지들을 세워가지고 바지들 뭐 대신 줄 서 있었다. 그래서 피를 이렇게 백만 원씩 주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피 백만 원 받고 좋아했는데 덜컥 당첨이 됐네? 그리고 계약서를 내가 썼네? 그때부터 여기에 마이너스 피가 돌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줄 서 있는다고 백만 원 타먹었는데 기분 좋다고 생겼는데 요게 마이너스 삼천만 원, 사천만 원이다. 요때 망가지기 시작한 거고, 요때 여러분들은 돈이 날아가기 시작한 거죠. 요게 바로 분양 바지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아파트가 됐든 오피스텔이 됐든 얼마나 바지들이 요즘 심하게 내세우나요? 그렇지가 않나요? 아니, 몇백 명씩 동원하면 그거 끝이잖아요, 그거. 이처럼 이 재테크 시장은 요 화면 속에 놓아놓은 완전 밀림속 같아요, 여러분. 아니, 저는 몰랐습니다. 아니, 저는 진짜 몰랐거든요. 이런 말은 미안하지만 이 재테크는 밀림인데 이런 밀림 속에서는 통용되지 않습니다. 이런 말은 이 밀림 속에서 통용될 수가 없어요. 오히려 여러분처럼 저는 몰랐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오히려 밀림의 맹수들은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밀림 속에 있는 이 맹수에게 잡혀 먹히면서도 여러분 이렇게 말씀하실 건가요? 저는 몰랐습니다. 저만 살려주세요. 저는 몰랐어요. 이렇게 말해도 이 맹수들은 여러분 말하는 거 뭘 알아들어요. 그냥 잡아먹고 만다는 얘기죠. 부동산 재테크, 주식 재테크, 뭐 펀드 재테크, 보험 재테크, 여기는 그냥 밀림 그 자체예요. 조금 아는 사람들이 조금 모르는 사람들을 잡아먹고 잡아먹히는 이런 생존만이 있는 이런 시장이라는 거죠. 이런 밀림 속에서 여러분들이 생존하는 방법, 요 그 방법은 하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배워야 하는 것, 알아야 하는 것, 또 지켜야 하는 것, 하지 말 것과 해야 할 것, 요거를 여러분 스스로가 구별을 할 줄 알아야 된다는 얘기죠. 그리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거, 그것은 바로 내 돈은 내가 지켜야 된다. 이런 사명감이, 이런 책임감이 여러분들한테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서는 이처럼 밀림 속에 있는 요 맹수들한테 여러분들은 상처를 당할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조심하시고 또 조심하시고 또 조심하셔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상까지 배종찬 교수의 맛있는 돈 이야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